안녕하십니까. 보은 꺽정이 농장, 보은황토대추 꺽정이 농장에서 오늘 또 방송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은 방송에 안 내보내서 그렇지 어제도 일을 했습니다. 이거 이렇게 가지 휘어주는 작업을 제가 했지요. 예, 물론 남편도 꺽정이도 조금 하긴 했습니다. 아니, 내가 조금 한 건가? 자, 주위 경관을 일단 한번 둘러보고, 오늘 하늘이 굉장히 흐리죠. 자, 장마철인데 비는 많이 오지 않는 장마철입니다. 날씨는 굉장히 흐리고 소나기 소식도 있긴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지켜봐야지 알 것 같아요. 사실은 비가 그냥 억수같이 쏟아지면 일 안 해도 되는데 <laughs> 하지만 일이라는 게 밀리면 더 힘들지 않겠습니까? 그쵸? 할 수 있을 때 해야지요. 자, 오늘은 무슨 일을 할 거냐면 저렇게 끈을 묶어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. 이 가지가 약해서 바람이 불면 이리저리 흔들리고 이렇게 잡아주지 않으면 방향이라든가 휘어짐이라든가 지 맘대로 자랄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제 작업을 하다가 갔는데 이런 애도 묶어줘야 되겠지요. 제가 서울에 살다 와서 그런지 시골에 산 지 16년이 됐어도 가끔가다 참 이런 거 서울에서 저러고 다니면 참 웃기겠다 하는 걸 많이 봅니다. 지금도 저 밭 건너편에서 어떤 그 아저씨가 작업을 하고 계시는 중인데, 시골은 맨 풀이고 맨 밭이고 그렇지 않습니까? 낫이나 이런 거는 낫 아시죠? 낫. 그런 거는 그냥 일상 그냥 필수품이에요. 필수품. 시골에서는. 그런데 서울 한복판에서 저 낫을 들고 걸어 댕긴다고 생각해 봅시다. 장화 신고. 당장 경찰차 한 15대 정도 뜰 그럴 각 아닙니까? <laughs> 가끔가다 그런 거 생각하면 혼자 괜히 피식, 여러분 괜히 아시죠? 피식, 혼자 피식하는 거. 그런 경우가 있죠. 어쨌든 하늘은 멋집니다. 흐려서 그렇지. 그리고 저는 비 오는 날이 좋더라고요. 비 오는 날 밥 먹고 빗소리 들으면서 낮잠 자는 거 최고지 않습니까? 비 오는 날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상하게 비 오는 날이 좋더라고요.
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고 이따가 감자 택배 보내는 그 동영상을 좀 찍어서 올려볼까 합니다. 힘찬 하루 보내시고요. 이따가 뵙겠습니다.